오늘은 어디를 갈 건가요?
宽窄巷子
유명한 곳인가요?
挺有名的，可以逛一逛。要来了成都一定要来的地方。
콴자이샹즈는 청두의 삼 대 역사문화 보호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위치가 사천성 청두 시내 중심인 춘시루 옆에 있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둘러보기도 편리한 곳입니다. 콴자이샹즈를 직역해보면 넓고 좁은 골목이라는 뜻으로 청두시의 레저도시이면서도 아름다운 야경과 함께 예전 청나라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这不是吃的。
콴자이샹즈를 걸어가다 보면 중국 전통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식당들이 줄지어 있고 전통 악기로 연주하는 아름다운 여인들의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청두 역사문화 유명도시 보호계획에 편입된 콴자이샹즈는 콴샹즈, 자이샹즈, 징샹즈 등 옛 골목들이 서로 이어져 있고 그 사이에 사합원이라는 군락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사합원이란 중국 전통 건축물인데 네 개의 면이 한 개의 정원을 구성하고 있는 형태로 명나라 때 수도를 북경으로 정한 후 대규모의 건설을 하던 시기에 사합원은 북경의 궁궐, 관청, 거리, 골목과 함께 건설되기 시작했습니다.
这土豆吗？要吗？
어, 맛있겠다. 야채를 마른 것 같네. 맛있다.
啊，我觉得跟紫菜包饭很像，紫菜包饭。
건강식이네.
오리머리?
那是鸭头，好像。
수두부는 아닌 것 같아.
来几串？
어, 양배추.
来一串哈，好嘞。
多少钱？二十块一串了。
它那个是甜的还是啥子？我也。啊。
这是菠萝饭，应该是。
맛있겠다. 먹어본 적 있어?
牛肉面。
와.